요셉도 다윗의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아멘. 야, 다 했다. 암송아 되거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첫 번째 촬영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컨텐츠 제목을 뭐라 그럴까 고민을 하다가 암송아 되거라, 거의 선포의 그 형식으로 그렇게 이 컨텐츠 제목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떻게 괜찮으신가요? 네, 암송아 되거라. 암송이 될 줄 믿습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수님의 탄생 스토리를 크리스마스 때 선포하고자 그 스토리를 암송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2장 1절 2절 외웠는데 어떻게 잘 외우셨죠? 네, 잘 외우셨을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은 3절 4절이에요. 그래서 1절 2절과 함께 3절 4절을 같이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굉장히 어렵잖아요. 자, 그럼 지난 시간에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그때부터입니다. 시작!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laughs> 이렇게 된다니까요. <laughs> 자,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시작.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니. 맞나요? 잠깐만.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아멘. 네, 그래서 1절 2절은 그렇게 이제 다들 잘 외우셨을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오늘 이제 3절 4절이에요. 3절 4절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모든 사람이로 시작합니다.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아, 갑자기 <laughs> 너무 어렵습니다. 어디서 끊어야 되지? 야, 이거 오늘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습니다. 제가 조금 좀 머리가 조금 나쁜 건가요? 예. 다시 한번요. 자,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아멘. 네, 3절 4절이 약간 애매하게 끝납니다. 그래도 한 번 더요. 3절 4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아멘. 두 번 했는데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조금씩 이미지화 시키시면서 같이요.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laughs> 4절 진짜 애매합니다. 다시요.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네, 화이팅! 우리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네, 자 다시 3절 4절 다 같이요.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이거 집을 빼먹을 것 같은데요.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여기까지입니다. 아, 좀 헷갈리긴 하는데 그래도 안 헷갈린다. 안 헷갈린다. 우리 안 헷갈린다 외치면서요. 다시 한번 가볼까요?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laughs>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아멘. 그러니까 지금 이 그 지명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요셉이 다윗의 집 족속이라는 거예요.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갈릴리가 나오고요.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이게 베들레헴이죠. 이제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아멘. 자, 우리 3절 4절 우리 한번 쭉 이렇게 연결해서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갈 길이 좀 <laughs> 먼 것 같아요. 큰일 났네요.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아멘. 아직 조금씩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다시 한번요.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돌아갔어요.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아멘. 했나요? 한 것 같은데? <laughs> 뭐가 된 것 같아. 자, 3절 4절 다시 한번요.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laughs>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아멘. 오, 뭔가 더 잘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우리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요. 모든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아멘. 오, 저 된 것 같아요. 어떠세요? 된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요. 3절, 4절 우리 한 두 번만 더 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아니 잠깐만요. 맞나요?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에서. 아멘. 된 것 같아요. 그죠? 맞다, 맞다, 맞다. 안 까먹었죠, 저? 네, 맞아요, 맞아요. 다시 한번요. 자, 3절 4절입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이야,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1절부터 4절입니다. 지난 시간에 외웠던 거랑 우리 같이 우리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화이팅하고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시작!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아멘. 이야, 다 했다. 어떠신가요? 조금 헷갈리긴 하시죠? 네, 그래도 조금 괜찮지 않나요? 1절부터 4절까지 외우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 저와 함께 이렇게 조금 외우기 어려워하는 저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같이 또 함께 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우리 힘내시고 우리 크리스마스 때 정말 그리스도의 탄생을 외쳐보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5절 6절이거든요. 네, 다음 시간에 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